안녕하세요. 오늘도 육아 중인 마마인 파파분들, 하루에도 수차례 갈아야 하는 아이 기저귀. 기저귀 한번 갈려고 하면 이리 뒤척 저리 뒤척 가만히 있지 않는 아이 덕분에 매번 진땀 흘리셨나요? 그런 분들을 위해 바지 벗기지 않고 팬티기저귀 갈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장난감을 준비합니다. 아이를 눕힌 후 장난감을 손에 쥐어주고 바지 한쪽은 다 벗기고 반대쪽은 내버려 둡니다. 바지를 다 벗지 않은 쪽에 기저귀를 입혀주고 기저귀 구멍으로 바지를 빼줍니다. 반대쪽 다리도 기저귀를 입혀줍니다. 중간중간 아이가 도망가려고 할 땐 빠르게 다른 장난감으로 교체해줍니다. 나머지 다리에 바지를 입혀주고 장난감을 또 손에 쥐어줍니다. 입고 있던 기저귀를 벗겨주는데 이때 아이의 중요 부위와 허벅지 안쪽이 기저귀로 인해 쓸리지 않도록 조심해줍니다. 새로운 기저귀를 위로 올려 입혀주고 마지막으로 옷 정리하면 끝!